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연우 생일 축하합니다.
뭐죠? 던졌어.
연우 불어.
연우 아니 연우 불어.
연우. 연우.
불어야지.
응, 연우가 불어봐. 형아 불래. 무섭대 자기.
다 같이 불어.
같이 불어. 같이 불어 괜찮아. 어머, 애들 앞에.
빨리 불어. 중간에 불어버릴 거야 빨리.
오.
오, 잘했어.
그럼 사진 이쁘게 나와. 무슨 가세요?
생일빨이 좋다. 껄끄러들 하죠 그냥. 아따. 아, 이거. <laughs> 맛있어요? 마카롱 맛있어요?
응.
많이 먹어?
아유.
맛있어?
네. 맞아요.
맛있어요? 마카롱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 동생도 왜 이렇게 많아?
동생들 많으니까 좋아요? 시오?
아니요.
안 좋아요?
왜 때려?
꿀꿀이들 아예 파티를 합니다. 파티를.
근다 흔들 플레이아이드.
귀염이들 오늘도 핫한 주말 보내러 왔어요.
준비 장산범 메두사 현우
멋쟁이 시우.
캐릭터
시우 몇 살이지? 5살. 오, 5살인데 이렇게 커.
장산범
4살 중한이, 2살 준경이.
가겠습니다.
아이고, 준경이는 음악에 이야, 엄청 잘 노는데 우리 준경이. 아, 잘 놀아요. 그죠? 제대로 노는데. 중한아 재밌어요? 중한아, 이모집 너무 좋죠?
네?
이모집 장난감 많아 좋죠? 이모집 좋아요?
좋아요.
형아집 좋아요?
네.
좋아요?
아이고, 물이 안 나와요, 중한아. 물이 안 나오네? 물이 안 나오네? 물이 없네? 응.
뭐야, 뭐?
물이 없네? 컵쇼 갈까, 중한아? 형, 물이 없네, 중한아?
물 안 주세요.
물이 없어요. 올라가요, 중한아.
네.
응. 아이, 말 잘 듣네, 우리 중한이. 올라가자.
야죠?
저, 그 물이 젖었어.
응?
응, 젖었어요. 맛있는 거 먹자, 중한이.
네.
응.
없네요.
이걸로 올라가요?
네.
아유, 중한이 계단 좋아하네. 하나, 둘.
이거 아세요?
중한이, 뭐해요?
엄마.
응? 재밌어요?
이거 알았어요.
야, 에너지 넘치는 중한이. 엄마는 힘들어 죽겠어요. 다른 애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데 중한이만 이렇게, 응? 중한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 그거 뜯으면 안 돼, 중한아. 왜 이렇게 말 안 들을까?
오빠 있더라. 이게 오빠 했는데 왜 이게 붙어? 알았어, 이모 같이. 둘이 붙으시오.
야, 앞으로 보여주자.
아니,
해도 돼, 잘하네.
싫어. 이모 있으면 안 해. 이모 있으면 안 할 거야.
아까는 다 봤는데 뭐.
오, 중간에 잘하네. 오, 중간에 잘하네.
너는?
오, 중간에 잘하네. 오, 시우도 잘하네. 아니야, 시우도. 오, 시우도 더 잘하네. 오, 시우가 제일 잘하네. 와, 시우가 형아 엄청 잘 추네. 와, 아이돌 해야 되겠네. 엄청 잘 추네.
야, 너네 몽땅 다 아이돌 그룹 만들어라. <laughs> 야, 이 둘이 다리 벌리는 거 봐라. <laughs> 행진 안 나. <laughs>
너무 이상해요. 너무 이상해요. 여기 스트레스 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야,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날려버려! 빠빠! 스트레스를 날려버려! 지금도 날려버려! 날려버려! 야, 정말 저런다! 야, 진짜, 진짜, 신난다! 날려버려!
<laughs>